어, 지금 시월 오일 일요일 여섯 시 사십이 분이에요. 아침에 아침에 집에서 일찍 출발해 가지고 여기 여기가 지금 휘슬러 휘슬러 빌리지의 parking lot 사 번 lot number four 저기 있네. Number four. 여기서 지금 Singing Pass 지난번에 올라갔던데 한번 다시 올라가려 합니다. 어, 이게 그냥 저 능선은 보이네. 이제 저렇게 저렇게 이제 능선을 밝아오면서 보이니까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좋아서 다시 온 거예요. 여기 산에 눈이 없기를 바랍니다. 어, 지금이 정확히 일곱 시입니다. 사실 눈에 보이는 거는 좀 어둑어둑해. 저 앞에 사람이 하나 가는데 어둑어둑하거든요. 근데 이 비디오 필름에 넣으니까 이게 좀 환하게 보이네. 그래도 한 사람 올라가는 거 보였으니까 가보겠습니다. 일곱 시. 자, 지금 일곱 시 삼십 분인데 어, 여기는 완전 고속도로였어. 고속도로가 이렇게 돌이 있는데 어, 여기까지가 이제 고속도로예요. 저기 저 보이는 게 Peak to Peak 저기 어, 곤도라 타워네. <laughs> 하여튼 지금서부터는 진짜 이제 그 하이킹으로 더 갑니다. 저기는 이제 고속도로 그냥 차 타고 온 것 같았고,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. 지금 일곱 시 반, 한 삼십 분 정도 딱 하이킹 한 거네. 어, 여기는 사실 저 Singing Pass 지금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. 여기는 사실 한 삼 주 전인가 왔었어. 다른 사람들하고. 근데 너무 좋아서 다시 온 거고, 그때는 어, 다른 사람들 이렇게 좋은 데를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와서 그 영상을 별로 못 담았어. 야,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, 이렇게 말하고 영상을 이렇게 담으려고 어, 온 거고, 근데 오직 좋았으면은 여길 다시 왔겠어. 야, 이런 데를 그동안 몰랐었던 거야. <laughs> 하여튼 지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까 저 휘슬러 빌리지에 파킹할 때 어, 차에 찍히는 온도가 삼 도였었어. 사실은 지금 올라가는데도 어, 어떻게 땀은 좀, 땀은 좀 나지만 그냥 하이킹하기에는 딱 좋아. 그래서 저 정상에 올라가서 여기 그런 겁니다.
정상에 올라가서 어, 거기 이제 뭐 온도는 좀 낮아도 괜찮아. 바람이 많이 불면은 곤란하긴 한데 그래도 어, 가져왔으니까, 외투를 가져왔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, 눈만, 눈만 많이 쌓여, 쌓이지 않았으면 좋겠어. Hopefully 눈이 쌓였더라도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분명히 어제 토요일 날 저 하이킹 하는 사람들이 많았을 거라고. 그 사람들이 이제 길만 제대로 내줬으면은 무리는 없으리라고 봅니다. 뭐 gaiter하고 crampon은 가지기, 가지고 오긴 했는데 안 쓰면 좋은 거지. 오케이. 야, 여기 뭐 계속 오솔길이 아니고 지난번에 왔었어도 또 잊어버린 거야. 예, 이런 길도 나오고 또 오솔길 들어가긴 하네. 어디 봅시다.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좋아서 저 곤도라, 어, 저기 곤도라 줄 보인다. 곤도라 줄이 저기 보여. <laughs> 이따가 저 Peak to Peak 저거 타고 저 휘슬러 마운틴 쪽에서 블랙컴으로 다, 블랙컴으로 가는 거지. 어, 그래서 블랙컴 쪽으로 다 내려가는 거야. <laughs> 저게 보입니다. 일곱 시 사십칠 분이고 Singing Pass까지는 칠 킬로미터 남았다고 되어 있습니다. Blue Summit은 저번에 갔던 데가 Blue Summit이야. 사진 찍었던데 십일 킬로미터 남았네. 일단은 십일 킬로미터 가서 Cheakamus Lake까지 보는 거로 십일 킬로미터 가보겠습니다. 삼 분 전, 삼 분 전 여덟 시인데 저 view가 있어서 잠깐 쉬고 물 먹고, 아, 저 위에는 저 지금 저렇게 눈이 온 건데 여기서 보기엔 저런데 저 위에 얼마나 쌓였을지. 하여튼 내가 가는 쪽은 저쪽은 아니야. 요 오른쪽 저거는 지금 가다가 왼쪽에 보이는 거고 블랙컴 쪽으로. 어, 그다음에 여기 지금 Peak to Peak 블랙컴 쪽으로 다 가는 거지. 그래서 이거는 저쪽 피크야. 내가 올라가는 건 요 오른쪽이니까 아마 거기도 저만큼 있겠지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까 올라가는 사람 하나, 하나 있었으니까 어제도 많이 올라갔으리라고 생각해. 어, 지금 여덟 시 십육 분입니다. 어, 약간의 이슈가 생겼습니다. 뭐 약간이 아니라 사실은, 어, 오늘 스케줄의 반이 이슈가 생겼어. 어, 지금 여기서 지금 내려가는 커플을 만났는데 저 러셀 레이크에서 캠핑하고 오늘 아침에 이제 출발해서 내려가는 사람들을 만났어요. 만났는데 이 사람들 얘기가 시월 일일부터 저 곤도라 운행 안 한대. 여기 지금 가성비는 저 곤도라 공짜로 타고 <laughs> 내려가는 그건데 저 운행 안 한대.
<laughs> 야, 아, 이게 스케줄에 그래도 저 사람들 때문에 어, 많이 뭔가 내 스케줄이 저 사람들 때문에 save가 된 것 같아요. 지금 어디까지 갈지, 갔다가 지금 이 길로 내려가야 된다는 얘기야. 그래서 아, 어디로 갈까? 지난번에 갔던 저 Flute Peak, Flute Peak 거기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. 거기 가서 Cheakamus Lake 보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로. 야, 완전히 오늘 하여튼 그렇게 됐습니다. 와, <laughs> 이 정보의 부재. 야, 난 당연히 겨울까지 계속 열흘이라고 생각했는데 얘네들이 보기에는 지금은 이제 hiker들도 없고 그런 시즌이 된 거야. 그리고 이제 저 뭐야, 스키 시즌 또 되기 전이고, 그러니까 곤도라를 close 하는구나. 아이, 뭐 아직도 매일 배우고 있습니다. 아직도 모자라. 자, 이게 Flute Creek, Flute Creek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그래서 거꾸로 한번 찍어볼게요. 내일 좀 나오게. 지금이 여덟 시 사십 분인데 플릭, Flute, Flute, Flute Creek이야. 여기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. 여덟 시 사십 분. 뭐 시간 지체할 거 없어요. 올라갔다가 Flute, 어, 저 Peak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돼. 상황이. 오케이. 손실없네. 벌써 많이 올라왔나 봐. 어, 여덟 시 오십칠 분 오베어 Creek. 오보에, 오베어가 아니라 오보에 Creek 맞습니다. 자, 요 오보에 Creek, 오보에 Creek 지나고 있습니다. 야, 오보에 Creek이 이렇게 생겼다. 있어. 자, 오보에 Creek 지났습니다. 어, 지금 아홉 시 삼십일 분인데, 어, 여기가 고도를 보니까 천오백 미터야. 천오백 미터, 천오백삼십 미터 정도 돼. 근데 저 땅이 얼어가지고, 땅이 얼어가지고 이제 서걱서걱하네. 얼어서. 어이, 추워. 햇빛이 나오면은 그냥 가고, 좀 해는 떴는데 이게 지금 나무에 가린 거야. 이 손 시려. 하여튼 옷을 좀 더 입어야 될 것 같으니까 한번 조금만 더 걷다가 판단하자.
봅시다. 러셀 레이크 삼 킬로미터, 플룻 서밋 사 점 오 킬로미터, 휘슬러 마운틴 구 점 오 킬로미터, 곤돌라까지 구 점 오 킬로미터인데 휘슬러 빌리지가 내가 지금 십일 점 오 킬로미터로 올라온 거구나. 오케이, 십일 점 오 킬로미터까지 일단 한번 플룻 서밋, 플룻, 플룻 서밋까지 가자. 오케이. 어, 지금 바로 junction 지나서 지난번에 왔던 여기, 어, 저 얼음 얼은 거 봐. 저 호수에, 호수가 아니라 저거는 폰, pond지, pond에 얼음 얼었네. 아, 여기 지난번에 지났는데 경치 좋았죠. 근데 오늘 어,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사실은 올라가다가 이게 발톱이 아파 본 경우는 드문데, 왼쪽 앞에 그 왼쪽 세 번째, 세 번째 발톱이 아프더라고. 어, 그래서 뭐 내가 해본 거는 일단 양말 두 개 신은 것 중에서 하나를 벗었어요. 그러니까 발이 좀 놀기는 하는데 괜찮아졌어. 결국은 뭐야, 양말, 오늘은 또 머리 쓴다고 발가락 양말을 신고 거기다가 겨울 양말을 신었거든. 그러니까 이게 작아진 거야. 그래서 이게 지금 왼쪽, 왼쪽만 양말 하나 벗었어. 그러니까 괜찮아. 야, 하여튼 나중에 저 뭐야 운동화, 저 뭐야 등산화 살 때는 한 치수 더 큰 거로 사야 되겠네. 아, 이게 양말 간발의 차이로 차이가 있네. 사실은 겨울에 다니고 그러면은 양말을 하나 더 신는 경우가 있는데 발이 컸나? 하여튼 그렇습니다. 아, 끝까지. 야, 비디오로 다 이거 못 담는다. 이게 주변 어우러진 이 풍경을 어떻게 담냐. 야, 끝내주네요. 이게 지난번에는 제 눈이 없었, 눈이 저 뭐야 별로 없었지. 저기는, 저기는 눈이 아니었지. 그 눈이 있으니까 멋있네.
도드라지고 산이 이렇게 도드라지네. 눈이 있으니까 정말 멋있다. 아, 여기가 지난번에 점심 먹었던 데네. 여기서 점심 먹었어. <laughs> 점심 먹고 곰똥주소가 그런 데가 여기야. 어? 여기 그럼 곰이 있다는 거야. 이렇게. 아, 나 시간을 못 봤는데 하여튼 여기 지난번에 점심 먹은데 오늘 지금 시간은 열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열 시 이십오 분. 하여튼 뭐 지난번보다는 엄청 빨리 온 거지. 곤도라, 곤도라가 운행을 안 하니까 어이, 풍경 뭐야 이거? 어이 자식, 이렇게 멋있었어? 정말 멋있네. 여기 가는 길, 길 좋습니다. 어, 저기서부터 걸어온 거네. 저 길이 보이네. 어, 이 길 있다가 또 가야 돼. 아, 드디어 여기 Full Summit입니다. Full Summit. Full Summit. <laughs> 저기, 여기, 저기가 summit이지. 저기로 가자. 오케이. 드디어 Full Summit으로 왔습니다. 야, Full Summit 저기, 저기까지 가자. 저기 지금 보이는 거는 내가 보기엔 저 Black Tusk인데 방향이, 방, 저 모양 생김새가 Black Tusk야.
허허, 불뚝 서 있네. 한번 방향 한번 보겠습니다. 정말 멋있다. 여기가 푸르 summit입니다. 저기가. 어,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여기 호수 저쪽이지. 야, 저 블랙터스크고, 그럼 저 왼쪽에 저쪽에 있는 게 어, 파노라마 릿지야. 파노라마 릿지. 저 블랙터스크고. 야, 이 날씨가 좋으니까 저게 다 보입니다. 일단 빨리 저기 summit 가서 치카무스 Lake 쪽 좀 보자. 오, 여러분들 보세요. 여기 치카무스 Lake입니다. <laughs> 치카무스 Lake, 블랙터스크. 저쪽에는 가리발디 Lake가 있는 건데 거기는 당연히 안 보이고. 와, 보고야 말았습니다. 치카무스 Lake. 중심을 잘 잡고 찍어야 됩니다. 아, 여기가 치카무스 Lake야. 그리고 저쪽에 블랙터스크가 보이네. 이 치카무스 Lake. 지난번에 이거 못 봤습니다. 야, 치카무스 Lake 끝에서 끝까지 끝내주네요. 지금 열한 시 사십 분입니다. 아, 여기서 저기 치카무스 Lake, 저 블랙터스크 쪽 보고 저 뭐야 저런 산들 지금 여기 보이나? 저런 산들 보면서 감탄하고 있었는데 지금 열한 시 한 사십 분 됐습니다. 아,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지난번에 못 본 거 여기 다 보고 내려가네. 하여튼 여기서 좀 더 즐기다가 내려가는 거로.
열두 시 전에 올라왔네요. 자, 지금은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. 제가 이런 길을 유난히 좋아해요. 이 정상에 어, 그냥 확 뻥 뚫린 데, 뻥 뚫린 데서 어, 이거, 이거는 뭐야? 뭐 ridge라 그래야 되나? 이거 뭐 하여튼 평평해. 뭐 정, 정상의 길이. 하여튼 이런 길을 정말 좋아합니다. 아, 뭐 막힌 거 하나 없이 <laughs> 막힌 거 하나 없이 저런 설산이 보이잖아. 그래도 오늘 뭐 안 좋은 점은 곤도라가 운행을 안 한다는 거, 좋은 점은 crampon이나 뭐 gaiter 안 써도 된다는 거. 한마디로 여기는 눈이 안 쌓여 있어서 일단 걷기는 편했다. 그거를 걱정했거든. 사실은 곤도라 걱정은 안 했는데 엄한 걸, 엄한 게 지금 문제가 됐어요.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저거. 지금이 열두 시 오십 분. 여기 지금 러셀 레이크하고 그 곤도라 가는 쪽 플루 서밋 그쪽에 왔습니다. 음, 사 점 오 킬로미터 왔네. 휘슬러 빌리지는 십일 점 오 킬로미터 나왔습니다. 오케이.